네. 자, 오늘도 다시 앵무새와 한번 놀아볼까 하는데요. 네. 어제는 같이 놀자고 해도 손에 안 올라타고 놀아주지도 않았는데 오늘은 어떨까 모르겠네요. 오늘 뭐 저건 나 좀 꺼내줘 이런 어필을 지금 하고 있어요. 그동안 뭐 바닥도 청소해줬고 먹이도 지금 잔뜩 줬고요. 물도 깨끗하게 갈아줬어요. 아주 짜라란. 그래서 좀 친해졌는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안녕 안녕. 자, 그러면 아이고, 새장문을 열어보도록. 짠. 안녕. 새장문 열었는데요. 네. 뭔가 이렇게 지금 그 마음에 들어하는 눈치는 아닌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이 새가 모란앵무라는 종류래요. 이제 앵무새지만은 말은 못한다고 하는데 뭐 사람과 같이 노는 걸 되게 좋아한다네요. 안녕. 안녕하세요. 전혀 전혀 따라하지 않습니다. 당연한가? 뭐 하세요? 네. 손을 올리면 같이 놀아줄라나 모르겠네요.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까요? 와, 손에 올라왔습니다. 뭔가 네, 이렇게 마음 편안한 표정은 아닌 것 같아요. 안녕 안녕. 이 카메라를 한 손에 잡고 뭐 같이 뭐 하기가 되게 힘이 드네요. 아야, 응? 어디 갑니까? 대저저저정. 어, 땅바닥에 떨어졌는데 차라리 이게 나을라나? 뭐 보고 있어요? 어디 갑니까? 뭔가 지금 궁금해하고 있어요. 여러 가지를. 모이통 쪽으로 다가와서 두리번 두리번 되는데, 네, 거기 뭐 가봤자 별거 없어요. 어차피 그 먹이통에 넣어줄 거예요. 일로 오세요. 다시 데리고 와야겠어요. 아야! 으차. 네, 어떻게 손에 올라오는 데는 성공했는데 별로 이렇게 같이 놀아주려는 그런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. 굉장히 뭔가 좀 경계경계하고 있는데 시간이 좀 더 필요한 것 같아요. 그죠? 야우. 올라갔다가 내려가고, 어우, 상장에 붙어버렸어요. 네, 그냥 집으로 보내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집으로 갈까요? 집으로 가요. 네, 온 사방을 돌면서 모험을 하다가 다시 집으로 컴백해요. 아이고, 집에 안 들어가려고 하네요. 가주세요. 집에 들어갔어요. 네. 으아.
네, 다시 집에 들어갔습니다. 뭔가 같이 놀아보려고 해도 잘 안 되네요. 네, 시간이 좀 더 필요하려나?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시 해보도록 해요. 아이고, 아이고, 갔다 갔다 해. 잘 있어요. 바이바이. 원래? 또 봐요. 또 나오려고 그러네요. 안녕, 안녕, 안녕. 바이바이.